안녕하세요. 물수저 혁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제가 여수에서 풀치낚시를 해봤는데 다른 웜을 사용할 때는 반응이 시큰둥 하다가 이 웜을 사용하니 풀치들이 환장하고 살발하게 달려들더라고요. 워낙 유명한 웜이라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 지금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풀치들이 환장하고 살발하게 달려드는 웜은 냄새 오지게 나는 샌드웜입니다. 아, 제가 원래 사딘 빠라 사딘만 사용하거든요. 사딘도 물긴 뭅니다. 사딘 안 좋아하는 풀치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반응이 폭발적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웜 저 웜 다 써보다가 아는 형님이 샌드웜을 추천해 주신 게 생각이 나 한번 사용해 봤는데, 와, 다른 웜을 사용했을 때 시큰둥했던 녀석들이 환장하고 살발하게 달려들더라고요. 샌드웜 2인치 색깔 상관없이 다 물어주니 여수로 풀치낚시 오실 분들은 샌드웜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 이거 진짜 냄새 오지게 나니 물티슈도 꼭 챙겨 가십시오. 샌드웜을 사용해 갈치 잡는 영상은 바로 아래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